제가 아까 전에 모르고 껐잖아요. 그래서 잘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꾸미기입니다. 버섯 꾸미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거를 안 하고 그대로 놨을 때가 제작진이 들뜬 것 같아요. 이쁜 것 같아. 원래 연계도 이런 거 있지 않나? 이런 거. 이런 검은 게 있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일단 제가 바닥을 바꾸려고 해요. 바닥이 좀 별로여가지고 하는데 와 이상해. 좋아 보이는 게 없어. 뭔가 음, 이걸로 너무 많이 보여줬는데 괜찮아. 또 나도 좀 좋아하면 되지 뭐. 제 캐릭터 끝났고 제가 오늘 뭐 할 거냐면 이번에는 책꽂이 만들 거예요. 아. 어렵다, 씨. 아씨, 씨, 씨, 일단, 편집 안 했지. 얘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넣을 거예요. 근데 한 색상만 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할 겁니다. 제가 한 색상만. 진짜 너무하죠? 네, 죄송합니다. 흰색은 좀 그래요. 흰색 해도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뭔가 티가 별로 안 나. 꽂혀있는 티가. 이걸 오늘은 다 채울 거고요. 아, 이러니까 뭔가 크리스마스 같은 느낌. 크리스마스 이후 지났어.
라라라라라라라. 너무 예쁜데? 첫판부터 이렇게 예쁘면 되니 얘들아? 근데 망했다. 뭔지 아세요? 지금 뭐가 아니, 이 사람이란 포기하지 않아. 이런 여자 포기하지 않아. 여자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번엔 장벽 말고 이번엔 장벽을 창벽 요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 어떤 사람이 들어왔어요. 내가 누구인지 아나? 저 사람? 아, 저 사람 부러워요. 저 진짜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전 펫이 울트라 레어가 한 개뿐이거든요. 레어는 두 개. 어떻게든 ultra rare, rare 두 개. 1 uncommon, uncommon, common, common 이렇게 있어요. 펫 얼마 없으니까 많이 많이 주세요. 오저스 오저스 지저스 내리고 오저스 오 오저스 지저스 내리고 오저스 지저스 내리고. 이 정도면 됐고요. 이제 여기 잠깐만요. 선물 이상해. 이것 좀 열어볼게요.
타스물 3개. 아, 그러면 제가 콩콩이를 한번 타볼게요. 콩콩, 콩 올라갈 수 없나? 콩. 아. 다리만 아파. 근데 선물은 많이 파는 거 아세요? 여기 올라와서 잘 안 되면 무기를 쓰면 됩니다. 짝짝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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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네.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얼렁뚱땅 어리둥절 싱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아따따따따 얼렁뚱땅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너의 소천사는 여기인가봐. 너의 비밀에 살았다면 나의 비밀도 되어주라. 나의 비밀이 되어줬다면 나의 사랑도 되어줘라. 따라라라라라라 흥이 나네요. 제가 지은 노래가 망했네. 나는 개똥이. 이거 뭔가 티읕자 같은데. 하나 더 안 붙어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절대 망하지 않아. 망했어, 근데. 짜증나. 야, 너 옆으로 가보라고. 아, 근데 배터리 충전 좀 할게요. 기다리세요. 회색 거. 진짜 너 때문에 못 살겠구나, 우리 귀여워. 귀여운 고양이도 있어. 무시. 스, 시, 노스, 까노스, 유이, 이, 아이다요, 시유기다, 모시노시, 아이데, 오이데다, 모시, 시시모모, 시. 아빠, 어떡해. 아빠, 내가 나가라고 했잖아. 나 좀 있으면 춤춰야 돼. 다친 거 아니야. 쉬는 거야. 그러니까 나가. 이제 시간 다 됐어. 저희 못생긴 아빠가 왔어요. 제, 으, 음. 색깔 바꿔가지고 좋아. 아저씨. 어때? 여기다가 침대를 놔줘야 되겠네.
다 샀네. 돈 얼마 있어?
나 돈?
응,
여러분, 입양하세요?
응.
얼마 있지? 많지. 가 아니지. 나도 몰라.
나 308달러.
밖에 없어?
어. 그럼 안녕.